그냥 맞춰도 좋을 것 같은데.
아, 개념은 조금만 다져주고 가시려고. 그래야 다음 시간에 편합니다. 다음 시간에 이거 안 하고 오면 선생님 모르겠는데요. 그렇게 할 겁니다. 자, 다음 함수를 다음을 구하여라. 자, 여기서 보니까 두 함수 fx와 gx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이네. 자, fx와 gx가 있는데 얘의 역함수를 보니까 얘가 됩니다. 얘의 역함수에 4를 넣으니까 얘가 됩니다. 이 말이지. 그러면 내가 아까 뭐라고 하대? 두 개 자리 바꾸면 화살표를 이렇게 준 거였잖아. 맞지? 그러면 이렇게 주려면 f에 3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온다. 이 말이지.
네.
해볼게요. 마이너스 1에서 3으로 가는 게 이게 역함수잖아. 화살표가 이렇게 되는 게. 그러면 얘가 f에 리버스 한 거고 얘로 가려면 f가 되는 거죠. 맞죠? 화살표를 이렇게 주면 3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. F3은 마이너스 1입니다. 이 말입니다. 이해됐나? 자, 그리고 얘는 이제 바로 가면 G 뭐는 마이너스 2는 4입니다. 됐지? 정현아 됐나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저기에 넣어보겠습니다. 들어오는 i에 더하기 a만 하면 더하기 a는 마이너스 1이다. a는 마이너스 4다. 알았지? 여기에 넣은 겁니다. 지금 a 값 나왔고 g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하면 얼마다? 4가 된다. 6 플러스 b는 4이므로 b는 마이너스 2다. 그래서 a와 b의 값을 구했습니다. 끝났죠? 두 번째 거 여기에 대해서 얘 값을 구하여라. 그러면 얘가 a라고 잡을게. 그러면 FA는 4가 됩니다. 보통 애들은 여기에서 얘를 보고 얘가 나오니까 선생님 역함수 구해가지고요 넣으면 안 돼요. 그래도 답은 나옵니다. 그러면 풀이 과정이 이만큼 더 생기는 겁니다. 지금 역함수 구하려고. 맞죠? 근데 이런 방식으로 하면 얘를 밑지수로 잡고 얘를 자리를 바꾸면 F에 A 넣으면 4가 나온다. 그러면 A 넣으면 2분의 A 플러스 3은 4다. 그럼 이항하면 2분의 A는 1이다. A는 2다. 풀이 방법이 더 간결해집니다. 이렇게 구한다고. 은비인 됐나? 어? 어딨나? 좀 꼬일 겁니다. 그래서 쌤이 이까지 하고 마칠 겁니다. 왜? 다음 시간 왔을 때 여기 다시 설명하고 들어가면 선생님 이해 잘 돼요. 할 겁니다. 아마. 복습.